네, 안녕하세요. MEDIBRO의 약사 동생 이준경 약사입니다. 오늘은 요청 정말 많았던 주제죠. 삭센다, 위고비, 그리고 마운자로. 도대체 뭐가 다르고 나한테는 어떤 선택이 합리적일까요? 요즘 비만 치료제 시장이 정말 뜨겁지만 이제는 단순히 몇 킬로 빠지냐를 넘어서 이 데이터로 증명된 건강 지표를 봐야 하는 시대입니다. 특히 최근 위고비와 마운자로에 대해 살 빼는 것 이상의 뜻밖의 효과들이 논문으로 계속 발표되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최신 데이터와 구체적인 수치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나면 딱 두 가지만 남게 해드릴게요. 나한테 맞는 약은 무엇인가, 그리고 근육과 건강을 지키며 빼는 법입니다. 일단 이 세 약의 목적이 같습니다. 뇌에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내서 식욕을 줄이고 포만감을 높이는 거죠. 하지만 엔진은 다릅니다. 삭센다, GLP-1 단일 성분으로 매일 맞아야 하고요. 위고비는 같은 성분이지만 주 1회로 편해졌습니다. 최근에 나온 마운자로는 GLP-1과 GIP라는 성분을 하나 더 얹은 이중작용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삭센다와 위고비가 성능 좋은 외제차라면 이 마운자로는 거기에 터보 엔진을 하나 더 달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장 궁금해하시는 감량폭, 72주에서 88주간의 임상 데이터를 기준으로 딱 정리해드립니다. 삭센다는 약 5에서 10%, 개인차가 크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선택지고요. 위고비는 평균 14.9% 내외입니다. 2년 이상의 장기 데이터가 아주 탄탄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마운자로는 최대 용량 투여 시 평균 20.9%에서 많게는 22.5%까지 감량되는 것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25년 NEJM 논문에서도 마운자로 성분이 위고비 성분보다 평균 감량폭이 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전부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 빠지느냐가 되겠죠. 네, 여기서 위고비의 아주 중요한 최신 논문 데이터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위고비는 이제 단순한 비만약을 넘어서 대사, 심혈관 관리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근육 감소의 진실입니다. 그간 영상에서는 위고비가 근육 감소를 유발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 STEP 임상 분석에 따르면 위고비로 감량된 체중 중 무려 80% 이상이 순수 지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통 굶어서 빼면 근육이 약 40%까지 빠지기도 하는데요. 이 위고비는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근육의 퀄리티를 잘 보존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심장 강화 효과입니다. SELECT 연구를 보면 당뇨 없는 비만 환자 17,604명을 대상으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발생 위험을 딱 20% 줄였습니다. 이 혈관의 염증을 줄여서 심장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효과가 입증된 거죠.
네, 마운자로 역시 적응증 확대가 무섭습니다. 첫 번째로 수면 무호흡증 63% 개선인데요. 자다가 숨을 멈추는 횟수를 시간당 평균 27회에서 30회까지 줄이면서 증상을 약 63%나 개선했습니다. 사실상 최초의 비수술적 수면 무호흡 치료제로 인정받은 셈이죠. 두 번째로 심부전 악화 위험 38% 감소입니다. 서밋 연구 결과 심부전 환자의 상태 악화나 입원 확률을 약 38%나 낮췄습니다. 단순히 살을 빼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넘어서 장기들의 기능을 정상화하는 수준까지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 주사공포증이 있는 환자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들려왔죠. 바로 먹는 위고비가 미국 FDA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임상 결과를 보면 주사제와 거의 맞먹는 16.6%의 감량 효과를 보여줬는데요. 이제는 비만 치료제가 주사를 넘어서 복용 편의성 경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알약 치료제들에 대해서는 내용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조만간 다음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매일 주사 맞기는 힘들고 심장이 걱정된다면 심혈관 위험 20% 감소 근거가 탄탄하고 근육 보존에 유리한 위고비. 두 번째, 압도적인 감량과 코골이 개선이 우선이라면 22.5%의 감량 폭과 수면무호흡 63% 개선 데이터의 마운자로. 가성비와 검증된 안정성이 중요하다면 가장 오랫동안 써온 데이터의 삭센다. 다만 요요는 주의해야 합니다. 약을 끊었을 때 체중의 3분의 2가 돌아온다는 논문이 있는 만큼 이 단기 다이어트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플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실전 팁입니다. 첫 번째, 증량은 빨리가 아니라 버티면서 해주세요. 빨리 빼고 싶어서 용량을 확 올리게 되면 위장장애로 굉장히 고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위고비가 근육을 지켜준다 해도 하루 단백질 60에서 80g 섭취와 근력 운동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셋째, 부작용은 참는 게 아닙니다. 심한 복통이 지속되면 의지 문제가 아니라 전문가의 전략 수정이 필요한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결론. 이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는 이제 단순히 살 빼는 주사가 아니라 내 몸의 대사와 심혈관 시스템을 리모델링하는 치료제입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수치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확신을 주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메디브로의 약사 동생 이준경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